다꾸 쇼핑, 스탬프와 잉크패드 꿀조합을 소개합니다. 화신, 데일리라이크, COLOP 제품을 활용해보세요. 다양한 조합으로 나만의 다꾸를 완성해보세요. 5위입니다. 화신 스탬프패드 흑색 4개입. 선명하고 깔끔한 stamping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씰링 및 스탬프 작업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4위입니다. 데일리라이크 마이 버디 피규어 스탬프 05Namgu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귀여운 피규어 스탬프로 일상에 즐거움을 더하세요. 35% 할인된 가격으로 4,500원에 득템. 3위입니다. 불변 스탬프 패드로 선명하고 다양한 색상의 도장을 찍어보세요. 흑, 청, 적, 녹 4가지 잉크 색상으로 문서 작업에 활력을 더하고 7,500원으로 멋진 결과를 얻으세요. 2위입니다. 나만의 개성을 담아낼 수 있는 COLOP DIY 문자판. 혼합 색상으로 더욱 특별하게 9,080원으로 만나보세요. 스탬프, 씰링 작업에 재미를 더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음률미술 잉크패드 8종 세트. 다채로운 색상으로 예술적인 즐거움을 더하세요. 파랑, 초록, 빨강, 노랑 등 생생한 색상과 플레인 색상까지 스탬프나 씰링 작업에 활용해 멋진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